네, 오늘은 창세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우리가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창세기 11장 내용은 바벨탑에 관련된 내용이죠. 창세기는 네 가지 사건과 이제 네 명의 인물들로 이제 성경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창조하시는 사건. 두 번째는 인간의 타락된 그 타락의 사건. 세 번째는 이제 노아 홍수 사건, 그리고 네 번째가 오늘 읽었던 이 11장의 바벨탑 사건입니다. 이 바벨탑 사건의 내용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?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결국 이제 사람들이 이제 벽돌을 굽고 벽돌을 만들어서 견고히 굽고, 그리고 이런 것들로 통해서 이제 탑을 건설하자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탑을 건설하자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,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자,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사람들은 이제 탑을 건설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노아 홍수 사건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의 인식 가운데 결국에는 이 홍수가 일어났을 때, 물론 하나님께서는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더 이상 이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언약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, 사람들은 또 똑같은 이런 홍수가 일어났을 때 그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하늘 끝까지 꼭대기까지 이제 탑을 건설하여서 결국에는 우리가 흩어짐을 면하자. 그리고 그 탑을 건설하면서 무엇을 내려고 했느냐? 바로 우리의 이름을 내며 그리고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자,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. 결국 우리들의 이름을 내려고 했던 그 모습과 결국에는 우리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심판대 가운데서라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뭔가를 대신하고, 그럼을 통해서 뭔가 우리가 이뤄냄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닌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 뭔가를 한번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결과물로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고 이제 흩으셨다라고 이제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. 여러분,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과 하나님의 이름의 높임이 나타나는 교회가 이제 우리가 되어야 되죠. 만약에 우리 교회가 우리의 이름을 내고 또 사람들의 이름을 내고 또 우리 교회의 명성이 어떻고, 그리고 우리 교회에는 사람들의 규모가 어떻고, 우리가 얼만큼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, 세상 사람들이 건들 수 없는 그런 교회를 만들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결국 그것은 이제 바벨탑과 같은 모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여러분, 근데 이것이 물론 뭐 교회에서도 나타나는 거지만 사실은 이제 이단들의 모습을 보면 이제 특히 더 이게 많은 사람들을 모으는 것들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신천지가 이제 그렇죠. 신천지에서 우리 봐라, 우리 10만 수료식을 했다. 우리 올해 10만 명이 수료했다. 이러면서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또 만국회의를 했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홍보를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그리고 해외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 몰려온다. 이런 이야기를 하죠. 그러면서 결국에는 무엇을 나타내려고 합니까? 결국에는 신천지의 이름과 또 이긴 자라고 하는 이만희라는 사람의 이름을 막 나타내기 위해서 이 사람이 오늘날 시대에 우리에게 약속의 목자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모이게 되는 거죠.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모든 것을 흩어버리신다라는 거죠. 지금 신천지 안에 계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에서 합수본에서 이제 신천지를 이제 조사를 들어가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뭐 정치와 관련되고 또 정치에 뭐 이렇게 동조하였고 뭐 여러 가지 가입을 했던 이런 정황들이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합수부에서 이제 조사가 들어갔고, 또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행동들이 물론 신천지에 배웠던 거와는 좀 다른 것들이 있겠죠. 뭐 신천지에서는 원래는 정치 참여하지 마라, 정치 참여해서 세례 요한이 그렇게 죽게 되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가르쳤지만, 결국에는 이 나라의 현실 가운데 신천지의 힘을 얻기 위해서, 신천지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정치와 참여하는 일들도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신천지가 말하는 것들이 이제 그렇게 내가 배웠던 것과 지금 하는 행동들이 같은지를 한번 생각해보고, 만약 그것이 잘못됐다면 빨리 신천지를 나오셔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